나 근데 이거 진짜 어떻게 하는지 다 키 하나도 모르거든. 근데 유튜브 같은 거 안 보고 그냥 독학할게. 어. 야, 상어 왔어.
<laughs> 시작한 지.
오, 상어, 상어.
아!
<laughs> 아.
호잇?
안녕하세요. 어.
아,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야, 이거 앞에 판자나 빨리 줍자.
에이.
우와. 야. 오! 어!
아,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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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이 개새끼.
<laughs>
아, 밀지 마요. 떨어져요.
아니, 두부야, 너 그 일 센티미터 그거 뭐야?
뭐?
아, 밀지 마!
<laughs>
야! 아, 이렇게.
내려가, 이러고 내려가.
뽀큐, 뽀큐, 뽀큐.
<laughs>
아, 야, 일단 템 그냥 모아, 무지성으로. 오.
야, 근데 이거 배고픔이랑 미네랄도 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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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승수야, 뒤에!
바닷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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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이 개새끼야! 이거 안 꺼져? 이, 야, 야, 이거 어떻게 때려?
야, 야, 야,
이 새끼 안 때려.
이 새끼야. 이거 어떻게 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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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야, 안 돼!
안 돼! 아!
하나밖에, 야, 우리 하나밖에 없, 네 개밖에 없는데 우리 반자 집어 제스키가 하나 먹었어.
<laughs>
만들어.
야, 나 나무창 만들었다. 야, 와봐.
<laughs> 오케이.
야, 와봐. 와봐. 이거 밑에 해조류도 건질 수 있나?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어떻게 만들어? 어떻게 만들어? 어, 뭐야, 뭐야.
<laughs> 내가 늘렸어.
늘어났어, 늘어났어.
아이, 씨발.
아, 야자나무에 한 개 더 필요해.
나, 아, 아, 아,
아, 어디?
<laughs>
아, 아, 물지 마! 아!
저 상자 얻고 싶은데. 아. 아, 왜 내 건 멀리 안 나가?
내 건데.
아이,
아.
얘들아, 우리 집 넓어졌어.
<laughs>
우리 집.
어,
<laughs>
끌려라.
내 거야, 가비.
그렇지. 그래서
야야야, 그래, 승수야, 너가, 승수야, 너가 낚시 좀 해봐라, 그러면.
아니, 왜, 왜 하?
연구용 탁자. 차 하나 만들고. 야, 야, 저 개새끼 저거.
루루루루.
어, 야, 이, 안 꺼져!
어디?
꺼져, 이.
아이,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밑, 밑으로 다니는 상어들은 상관없는데 아까처럼 위로 와가지고 판자 물어뜯으면 패야 돼.
이
그 무슨 조합대 같은 거 없냐?
어, 정수기 있다. 어, 야, 야, 이 개새끼!
야미.
어?
야, 이, 입으로 뜯는다! 꺼져, 이 새끼야, 이 개새끼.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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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뭐지? 이 뭔가 구했는데? 이게 뭐냐 이거?
짜잔. 아. 내, 내 거야.
이건 못 참지.
내 거야. 으아, 아, 아, 상어, 상어!
응, 내 거야. <laughs>
아, 상어 개새끼야. 물었어. 야, 야, 파도 갑자기 왜 이래? 야, 이 파도.
오, 야, 야.
야, 무서워!
와!
<laughs> 야, 이게 무서워.
야야야, 야.
바닷물 채우기. 마시기.
어?
야, 아, 야, 바닷물 먹으니까 더 이거 그랬네? 아.
바닷물을 왜 먹어?
왜 안 돼? 아, 우리 죽는다.
아, 힘들어.
<laughs> 야, 눈앞이 무지개 빛깔이야. 으아. 아니, 우린 죽지 않아.
아유, 빡세네.
어, 됐다!
됐어. 야, 어떻게 마셔? 어떻게 마셔? 어떻게 마셔?
쉬워, 쉬워.
응, 맛있다.
아, 이제 지 혼자 저거까지.
빨리 빨리.
<laughs>
준비가 뭐야?
그 좌클릭 좌클릭.
야, 야, 개새끼, 이거 문다! 이 새끼가. 아, 꺼져! 이 개새끼 꺼져!
이씨 이씨 이씨.
이 새끼, 이 새끼, 이거.
어야, 실수로 돌을 던졌는데. 얘들아
와, 개맛있다.
야!
얘들아 그
야! 야! 바다 먹으니까 물 겁나 따라.
아니 바닷물을 왜 먹어?
아, 그러니까 바닷물 먹으면 안 돼. 바닷물 먹으면 안 돼.
바닷물을 왜 먹어?
바닷물 먹으면 안 돼.
야, 창으로 찔러줄게.
<laughs> 야, 염, 염분 있어서 먹으면 안 돼.
토해 토해 토해.
어, 수신기 뭐야? 뭐, 작물을 키울 수 있습니다.
야, 서진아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서진아, 나한테 와봐. 뒤에 뒤에 이거 이거 이거. 서진아 이거 이거 버려놨어 뒤에.
이게 뭐야?
어, 야, 나도, 어, 어.
떨국인데? 뭐지? 잠깐만. Q.
어?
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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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야, 먹으면 안 돼! 아, 나 먹었어! 실수로! 아.
서진아 그래.
<laughs> 서진아, 어디 갔어? 서진아, 어디 갔어? 야, 올라.
서진아 서진아 올라와. 그거 아무도 없냐?
만들어야 돼. 어, 생고기라도 먹을래?
어, 생고기 줘봐.
<laughs> 먹을 수 있다. 먹을 수 있긴 한데, 씨.
생병어 먹어 그냥.
아.
야, 저거 뭐냐? 저기?
뭐? 뭐?
저 왼쪽에 뭐야?
어, 저 떼목 뭐냐?
<laughs> 저거 들어볼게.
얘들아 우리 저기로 민족 대이동할래?
어, 만들었다. 으이씨야, 으이씨야.
야, 이거 물 어떻게 여기다 어떻게.
뭐냐 이거? 야, 파밍 가자.
가자.
으이.
야, 근데 뭐가 없.
승수야 고, 미안하다 고맙다.
야, 야, 어디가?
<laughs> 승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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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고맙다.
야, 나 배고파서 못 뛴단 말이야. 야, 나, 나 데리고 가, 제발, 나 데리고 가. 야, 이,
승수야 승수 저기 빠졌어.
아, 뭐야, 뭐야?
야, 뒤에 상어. 야!
야, 나, 나 살려줘! 살려줘! 살려주세요!
미안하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야, 이 새끼, 야, 이, 너네들 일로 와. 아.
초병을 낚았는데? 아니 아니 물고기 나오라고.
<laughs>
배고파.
어, 저장소 여기 있다. 어떻게 만들지? 아, 우리 만들 게 많아, 이.
I wanna boat.
이 새끼 물러오는 거 아니겠지?
눈에 보이는 사방이 바다야.
<laughs> 진짜 많았네요.
갓 잡아 올린 생선을 외쳐서 먹어. I wanna boat.
I wanna go.
야, 나 목마르다. 어, 어.
얘들아, 이거 봐. 상자야. 야, 너 얼마 안 들어갔는데?
야야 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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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
야, 어디서 있어, 이 새끼, 이거. 이 새끼, 개새끼. 이 새끼야, 일로 와. 일로 와! 이 새끼, 이거.
아, 이렇게구나. 야, 우리 저기 섬에 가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야, 이제 못 움직여. 야, 노적.
어, 야, 고, 내가 고정시켰어, 배.
뭐 어떻게.
나와라. 우리 여기서 낚시하고 있을게.
야? 씨발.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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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관아, 이거 뭐 이거 그래 그래. 내가 만들게.
아니, 이거. 옷은 왜 주는 거야? 사버려. 아이씨. 먹는 게 아니네, 이거.
굽는 거 어떻게 만드냐?
하나 또 있지.
탱 텔레피아 놓고.
거주섬이야.
아.
단순 정수 이건가? 됐다. 만들었.
물속에 뭐가 있을까? 아, 이거 막 삽으로 파는 거 봤는데.
오, 된다. 아, 이 개 상어 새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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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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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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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우리 이제 출발할까? <laughs>
그래.
야, 이거 또 판자 같은 거 또 건져야 돼. 아!
아, 상어, 아, 아파요. 뭐, 뭐, 어?
야, 그래도 우리 이제 좀 살짝, 살짝 깨달았는데 우리?
아니다. 아까 우리 자급자족 할 정도 됐어.
그니까.
으이샤, 으이샤. 어, 어, 블러디.
와! 뒤에 상어! 뒤에 상어! 뒤에 상어! 뒤에 상어!
어이, 개새끼, 이거 왜 안 꺼져, 안 꺼져, 안 꺼져?
뒤에 상어!
꺼져, 이 새끼야.
뒤에 상어!
이 새끼, 이거 미쳐가지고, 에이?
야, 이거 뭐냐?
내가 열심히 노져온 이유가 이거지.
뭐냐 이거?
근데 먹을 게 없냐, 왜 이렇게.
<laughs>
오, 뭐. 야, 가라앉는다, 씨. 아, 아, 아.
아!
연구 영상.
얘들아, 우리 이거 빨리 이제 그 단순 침대를.
와.
아씨, 저거 얻고 싶은데.
야, 이 동그란 통이 진짜
으이샤. 뱅커 내려. 어이짜. 나 섬 털러 가야지.
어디 뿌려놨냐? 됐다.
어, 파인애플 뭐야? 뱅.
그거 파인애플도 구워 그냥.
<laughs> 구울 수 있냐, 이거? 야, 이거 뭐, 뭐가 많은데?
그 하와이안 피자 만들자.
아, 이 밑에, 어, 수박도 있어! <laughs> 여기 뭐 철 같은 거 있는데?
야, 서진아.
배고픔도 괜찮음.
어, 스트랩 나오는구나, 이렇게 하면.
왜, 뭐 필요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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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하면 줄라고. 구운 감자. 이쪽 화도 안 쓰고 있지. 야, 다 가져와 일단.
<laughs> 빨라가지고 내가 아까 잡으려 내려가지고.
야, 꽃도, 꽃도
아,
야야야야야야, 승수야 승수야.
쓸모 있냐?
아, 아, 이 개새끼야! 일로 와. 바탕 떠!
파인애플도 한번 구워지나 볼까?
아, 이- 아, 이렇게.
꽃도 쓸모가 있냐?
아,
그때 그냥 배에다가 장식으로 두자.
일단 가자. 여기 필요 없다, 이제. 넣어둘 테니까 잘 구워봐.
야, 서진아,
오, 야, 비트 개 많이 나왔다.
왜?
우리 모아나 느낌으로 How Far I Go나 들을까?
이발 좀.
야, 야, 너, 너, 너 물 쏜다, 이 새끼, 이거.
야야야, 뭐야 이거. 야야야 야야야 씨.
얘 우리 얼굴 피떡이 됐는데? 어, 야, 나 창도 부서졌어.
야,
아, 이거, 어, 여기 있다. 돌도끼. 아니, 돌이 없어요. <laughs>
야, 우리 뗏목에 돌 있는데.
그래?
아이씨.
서진아, 여기 상어가 살짝 우리 밑에 각 재고 있는 것 같거든.
예! 아, 예! 아, 이 새끼, 이, 나만 물어.
모아나.
오케이, 돌도끼.
How far I.
어, 파밍할 게 없어.
어, 가자. 여기.
야, 근데 이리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야야야 야! 야! 상어 상어!
베꼈다, 베꼈다.
저, 너 저!
야, 배가 껴서 안 가는데요?
녹아 있어?
이거 어떡하지? <laughs> 우리 살아야 돼, 우리 여기.
어?
야, 안 돼.
<laughs> 나, 야, 큰 걸 나온지 어떻게 옮겨? <laughs> 이씨야, 이씨.
밀어볼까? 밀어볼까?
어 어떻게
밀리냐?
이야, 이야,
가는 것 같은데? 가는 것 같은데?
밀리냐 밀리냐?
이야.
야, 밀리냐?
가는 것 같은데?
밀리냐 밀리냐?
가는 것 같은데?
야, 나 돈 다 내고도 얼마 안 남았어. 이야. 아, 부서졌다. 어, 그거 딱 됐네, 근데.
됐다, 됐다, 됐다.
잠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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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이거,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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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못 때려. 야, 이거, 야, 이거 어떻게 해. 밟어, 밟어.
<laughs>
가운데다가 닷도 놔야 되는데.
닻을 놓기엔 아직 너무 <laughs> 초라한 거 아니야?
그 해적왕 마냥 닻을 열어라 해야 되는데.
<laughs> 왜 그래?
그 약간 카푸어 느낌으로 닷 부어.
야야 이거 두 개.
야, 여긴 안 돼. 식량 창고야. 야, 식량 부서졌어.
어?
식량 창고 부서졌어.
얘들아, 이거 봐.
<laughs>
<laughs> 얘들아, 이거 봐봐.
<laughs> 서진아, 우리 닻이 생겼어.
<laughs>
아, 연구용 숫자가 필요하긴 하네.
얘들아, 닻 보여?
<laughs> 뭐해? 야, 뭐해?
아니 개평화롭네 이 브금 들으면서 하니까.
어, 이게 뭐야? 와, 연구했다. <laughs> 씨발. 어, 아, 거지야, 우리. 야, 야, 이 새끼 문다!
로프? 여기 창고.
이 새끼 때려! 못 끌어도 되나? 개새끼. 개새끼.
어, 잡, 잡았다.
오! 잡았다!
오. 상어고기. 야, 상어고기 구워. 맛있겠다.
줘봐. 내가 쓸래.
이 상어 머리야?
<laughs>
어, 썼다, 썼다. 어떻게 썼냐?
<laughs>
갖고 와, 갖고 와.
근데 섬이 잘못 온 것 같은데? <laughs> 씨, 왜 올라갈 수 있냐?
너무 돌섬인데?
야,
그래. 됐어.
짜자자자자잔.
아유, 도끼 만들어 와야 되는데 또 깜빡했네. 얘들아, 나 보여, 여기?
짜 암. 어 됐다, 됐다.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이 개새 뒤질래? 아, 다 왔는데, 이씨.
<laughs>
야, 너 개빠른데? 어, 야, 쳐다보지 마. <laughs> 너 쳐다보지 마.
어?
부담스러워.
어!
아, 이 새끼, 예, 문 닫아, 야, 사과 문 닫아. 이건 뭐지? 우와!
학교? 음.
어 뭐야? 손 뭐야?
버스 타면은 땡.
버려. 됐어. 아, 이 도끼 만들어 와야 되는데.
왜 안 돼?
<laughs>
아니, 맨날 판자가 왜 이렇게 없는 거야, 씨발.
아 나 이제 죽는 줄 알았네.
응. 알았어. 나 핸드폰 카트라이더 연습해볼게.
아, 이 판자, 이씨.
나 카트라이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내가 연습해볼게. 너 고수냐?
아, 됐다. 다 만들었다.
아씨, 안 되는데?
아, 진짜?
야, 여기 줄 게 없어.
나 안 해봤어.
아, 먹을 게 없어. 파인애플 먹어.
얍.
먹을 거 여기, 여기 있지 않냐?
나 쿠키런 많이 했었는데.
여기 있어. 일로 와, 여기 있어, 여기.
아, 나무 좀 키울게. 야, 판자 개 많이 준다. 야, 진작에, 이거 진작에 써야 됐네.
응. 점심은 먹었어?
아.
너 어딨냐?
왜?
물을 주면 수박.
아이씨, 야, 다 내려. 다 제거해. 앵커 제거한다. 승수야, 미안하다.
저기요.
야, 이렇게 하고 돌려서 조총 두 개 먹어야겠어.
아, 이 개새끼, 이거.
어, 뭐야. 갑자기 몸빵하고 하시는데?
우리, 야, 저기 손 뭐냐? 개 큰데?
어!
뭐? 어, 상어, 상어, 상어!
야, 저 뒤에 와봐. 야야야야!
야!
나 창 없어. 창 하나 만들어야 될 듯?
어, 뛰바.
아, 판자 좀, 나 다 줘가지고 없다.
야.
야, 판자 여기 일곱 개.
아, 이 개새끼야! 이 저 새끼가 우리 지씨한 물어갔어.
야, 내 섬 다 와가. 승수 식량 챙겨. 야, 이 섬 개 큰데 뭐야 이거?
할것 같아. 뭐야, 뭐야! 야, 이거 뭐야! 야, 미쳤어! 개커!
야, 이거 세워두고 우리 다 같이 갔다 올까? 그냥 왔는데 상어가 다 파먹은 거 아니지?